아, 근데 전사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쉽게 게임을 했던 거야, 이때까지? 그러면서 막 어렵다 힘들다 한 거야, 전부 다? 아유 씨. 자, 투표 자유롭게. 저 유튜브에 투표 올렸으니까 형님들 오며 가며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너무 흥분하면 안 돼. 지금 바지 내리시고 흔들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흔들면 안 돼. 여기 방송, 이 방송은 여러분들 성인 방송이긴 한데 여러분들 이게 좀 약간 그런 방송이 아니야. 갑자기 막 흔드시는 분 있어. 흔드실 거면 좀 살살 흔드세요. 종족은 무조건 호드. 어. 얼라같이 미개한 건 하기 싫습니다, 여러분들. 얼라 같은 거 안 합니다. 바로 주먹 나간다, 얼라 얘기하면 진짜로. 얼라는 절대 안 합니다, 형님들. 귀찮아요, 우리. 김기사! 잠깐만 와봐. 야, 만홍재 형님이라고 있거든. 어, 그 형님, 어, 감점 좀 제출해라. 그리고 만홍재 형님 지금 쓰는 거 그거 좀, 좀 해결 좀 해라. 지금 댓글창이 지금 자꾸 문제가 많아, 지금. 김기사한테 좀 얘기 좀 해놓고, 나 좀 이따가 그, 내가 사놓은 거 벤츠하고, 롤, 뭐고, 뭐 롤스레이드? 그거하고 지금 타고 갈 거니까 나중에 퇴근은, 어, 그렇게 좀 얘기해놔. 자, 형님들 흥분 그만하시고, 어, 끝나고 종족 투표. 자, 원, 투, 쓰리. 어, 전사! <laughs> 아, 전사가 나왔어. 댓글. 자, 형님들 이 차 투표 이제 마지막 투표입니다. 형님들 조금만 힘 좀 내주세요. 자, 이 차 투표는 캐릭터가 여자냐 또는 남자냐. 어. 전사가 그럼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형님들? 전사가 왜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형님들, 자, 시 끝났습니다. 자, 원, 아, 원, 투, 쓰리. 아, 오크. 자, 오크 여자로 나왔습니다. 오크 여자. 자, 뜨거운 심장을 가진 우리 맹덕이 지켜봐 주십시오. 자. 야, 이게 뭐 이렇게 생긴 게 다 있냐? <laughs> 오케이, 오크 여자 전사. 아, 근데 비주얼이 이게 맞아? 아니, 너무 못생겼는데? 형님, 대가리가 이게, 근데 스타일이 이게 무슨 뭐, 뭡니까, 이게? 이 뭐, 모히칸도 아니고 뭐 대가리 이렇게 하는 사람 있나? 와, 이게 진짜 와꾸바리가 이게 좀. 야, 멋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길에 대가리 이렇게 하고 다니는 사람 있으면 피하십시오, 형님들. 자, 시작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일 렙에서 육십억까지 할 때까지 그 사냥꾼 할 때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삼 개월 걸렸어요. 삼 개월 조금 넘게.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한번 해본 놈이 더 잘한다고. 이제는 달라요. 이거 내가 봤을 때 딱 한 달? 한 달 아니면 한 오, 한 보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음. 야, 김기사! 지금 채팅방에 왈왈발발 형님이 지금 적어놨거든. 철공말 준다고. 어, 저거 좀 캡처해놔라. 그리고 왈왈발발 형님 아이큐 나중에 따놔라. 음. 안 되면 나 찾아가야 되니까. 야, 전사가 근데 나한테 딱 맞는 것 같다. 아, 내가 진작에 전사 했었어야 됐나봐. 이게 전사가 약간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진- 약간 뜨거운 뭔가 이게 있어. 뜨거운 뭔가 내 심장을 울리는 게 뭔가 있습니다. 약간 신라면 같은 느낌이 있어요. 나온나 새끼 일어나 임마 새끼야 마 일하러 가 임마. 혹시 형님들 길거리에 대가리 이러고 다니는 사람 보이면 피하세요. 이 제정신 아닌 거야 이거. 자, 됐어. 자, 분, 돌진, 분쇄 다 배웠어. 자, 형님들, 자, 자 갑니다. 돌진 간다. 야, 여기서부터 되네. 여기서부터 간다. 이거지. 아, 야, 인사가 되는구나 여러분들. 야, 이거다 이거 여러분들. 음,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다. 야, 이게 전사지. 이게 전사야. 여러분 다른 거 전사가 아니야. 이런 게 전사인 거야 형님들. 자, 가- 다시 간다. 야, 이거네. 야, 이거네. 야, 끝났다 끝났다. 자, 여러분들 다들 팬티 내리세요. 음. 자, 바지 내리신 분들, 흔드시는 분들 더 세게 흔들어주세요. 끝났어. 이거 게임이 이게 끝이야. 아, 전사 졸업. 음. 끝났어, 끝났어. 어, 여러분들 끝났어요. 예. 지금 너무 흥분하신 분들, 어, 끝났어, 끝났어. 자, 간다. 자, 쓰리, 투, 원. 이거야. 끝났어. 야, 와우가 진짜 쉽다. 응. 아, 근데 전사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쉽게 게임을 했던 거야, 이때까지? 그러면서 막 어렵다, 힘들다 한 거야, 전부 다? 아휴, 씨. 엄살들을 그렇게 부린 거야, 이때까지? 아유, 씨. 형님들, 그, 뭐, 뭐, 사냥, 뭐, 양, 뭐, 라면 양꾼? 저 콜라 전사로 할게, 콜라 전사. 콜라 전사로, 뭐야, 벌써 끝났어? 하이! 난 시작한지도 몰랐잖아. 벌써 끝났으면 말을 해줘야지. 아, 너무 재미가 없어. 너무 쉬워. 어떻게? 일 번 누르고 바로 이. 야, 근데 전사를 이렇게 쉬운 거를 갖다가 다들 이렇게 엄살 부렸던 거야? 아, 오바들이 진짜 심하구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 엄살들을 오지게 떨었네, 이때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와, 심하다 심해. 자, 일단 먹어. 자, 여러분들 제가 길라잡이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마나가 왜 회복이 안 되냐? 마나가 왜 회복이 안 돼? 잠깐만. 마나가 회복이 안 된다. 잠깐만요, 형님들. 자, 맹던의 성불탱 가는 거 볼 수 있는 거야? 자, 분쇄는? 이거 마나가, 마나 아니야? 아, 분노가 필요한 거야! 야, 이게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구나, 옛날이랑. 아, 그럼 이거를 계속 때려가지고, 아. 그러네. 이게 올라가네, 때리면 때릴수록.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야, 여러분들 이게 많이 어렵다. 그러니까 옛날이랑 진짜 많이 바뀌었다. 야, 와우가 진짜 쉽다. 일단 만화 채워볼게요, 형님들. 자, 형님들. 자, 춤, 춤 보면서 오늘 또 마무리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자. <laughs> 아, 형님들. 아무쪼록 오늘 방송 여기까지 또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 안녕!